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이와 다육생활입니다. 벌써 이제 칠월이네요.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가 어, 칠월 이십육일 시작해서 이십팔일인가 첫 영상을 올렸던 기억이 나네요. 벌써 어, 유튜브 시작한 지 일 년이 되어 갑니다. 아, 그 일 년이 음, 저는 성격이 무엇을 시작하면 굉장히 그 열정적으로 또 집중하면서 하는 성격이어서 아, 이게 뭐라고 엄청 집중하면서 시간 달리기도 하고, 예, 이렇게 긴 그 일 년 동안 정말 최선을 다해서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일 년, 이제 아직 일 년이 안 됐지만, 어, 지금은, 어, 많이 그 여유로워지고, 그 다음에 또, 어, 건강상의 이유도 있었고, 그래서 그 처음으로 좀 약간 그 게으름도 좀 피워보고, 예, 그랬던 것 같아요. 요, 유튜브를 제가 이렇게 일 년 동안 열심히 해보니까, 아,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어, 즐기면서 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어, 연연하지 말고, 어, 나의 기록을 남긴다? 이런 생각으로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어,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유튜브를 그 해볼까 하시는 분들은 음, 조급하게 생각하시지 말고, 어, 즐기면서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도 처음에는 열정이 있고 재밌어서 막 이제 했는데 이게, 어, 하다 보니까 결코 아주 재밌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서 재밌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제가 그 오늘 지금, 어, 아침 시간이거든요. 제가 꼭 그, 어, 이제는 그 아침에 찍지 말아야지 했는데 어제 또 그 아들들, 아들들이 그 아프기 병원 가기 전에 좀 맛있는 것도 먹고 바람 좀 쐬자 이래가지고, 어, 아들들과 데이트를 하는 바람에, 어, 영상을 담을 시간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지금 이른 시간인데, 어, 핸드폰을 켰네요. 아, 밖에 보니까 날씨가 오늘 좀 흐린 것 같아요. 요즘 날씨가 더워도 너무 더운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도 지금, 어, 힘들고 사람도 힘들고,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다육이는 절대, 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분들께 말하고 싶지만 절대 숫자가 많아지면 안 됩니다. 딱 예쁜 거, 그 첫, 저도 처음 다육이 시작했을 때 그 다육이 리스트가 있었어요. 그거를 다이어리에 적어서 정말 예쁜 아이들만 어, 번호로 얘는 꼭 사야지 하고 적어놨다가 사듣고 막 이랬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어, 제가 벌써 키운 지 오 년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살짝 보시면, 와, 이, 이건 진짜 다육이 무덤입니다. 여기 있죠? 지금 저 뒤쪽에 보면 테라스에 저렇게 지금 그 차광을 해놓고 어, 있는데 참 보기는 예쁘진 않죠? 그렇게 있죠. 또 여기 이렇게 있죠. 킵장에 있죠. 아, 이게, 아, 이렇게 키우면 절대 안 됩니다. 그 즐기면서 예쁘게 한, 제가 봤을 때 오십 개에서 백 개 요 정도를 딱 그 정도만 가지고 정말 예쁜 애들을 진짜 성심성의껏 예쁘게 돌보고 가꾸면서 그렇게 취미생활 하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에 와서 드는 생각인데, 어, 그, 그 당시에 오 년 전에 왜 이런 하월시아를 몰랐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때 알았, 알았더라면, 아, 제가 그 빌러봄하고 요 하월, 하월시아 위주로 그렇게 키웠을 것 같아요. 선인장 요렇게. 어, 국민이보다 아무래도 신경도 덜 쓰게 되고 손도 덜 가고, 예, 그렇게, 어, 좀 일찍 알았더라면 참 좋았을 것을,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친구가 너 하월시아에 또 더 빠지면 안 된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 많이는 안 빠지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핸드폰 이게 켠 거, 켠 거는, 어, 그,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요게 다 이제 아실 것 같아요. 요 라꾸 화분입니다. 요번에 여기 라꾸 화분 그 하월시아 심어주려고, 예, 하월시아가 뿌리가 생각보다 굉장히 튼튼하고 그 람뿌리 같아요. 그 딱딱하고 굉장히 길고 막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기 라꾸 화분 작은 거는 얘, 얘, 요 아이들이 심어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따끈따끈한 요 신상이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일단 식재를 해, 해줬고요. 요렇게 하월시아를 앉혀줬습니다. 어, 그리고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위에서 보면 요런 느낌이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네, 요렇게. 어, 저는 저도 요 다리, 물론 다른 것도 다 예뻐, 예뻐요. 여기 그 라꾸 화분이. 그리고 제가 써보니까 정말 다육이한테 굉장히 좋고, 근데 요렇게, 어, 다리가 있는 아이들이 저는 되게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어, 아, 요거 되게 예쁘고 되게 맑고, 어, 그런데 이게 그 제 친구가 어, 요거는 진짜 요것도 예쁘고 산 거 다 예쁘지만 요 아이가 진짜 자기 마음에 든다고 했던 그 하월시아인데요. 요거는 요렇게 보시면 짜잔, 여기 예쁘, 예쁜가요? 좀 독특하죠? 요것도 그 요거는 작가님께서 예, 제게 어, 선물로 주셨습니다. 어, 작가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동이었습니다. 요거 볼 때마다 작가님 생각이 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좀 그 모르는 것을 여기 작가님 영상을 보면서 제가 많이 배워가고 있어요. 혹시 그 빌러붐이나 뭐 라꾸화분이라든가 아니면 전반적인 그 굉장히 그, 그 식물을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어, 또 경력도 오래 키우시고 이래서 어, 여기 그 초연 작, 초연라꾸화분 요렇게 유튜브 영상에 치셔가지고 어, 들어가서 보시면 아마 도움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을, 많을 것 같아요. 아마 시간 되실 때 어, 구독하셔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렇게 어, 여기다가 여기 조금 얘가 뿌리가 너무 길어서, 그리고 여기 폭이 좀 작아서 제가 자르고 이것도 심었거든요. 근데 뿌리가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요거 음, 뿌리 보이는 거는 건강하다는 증거라고 너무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예, 요렇게 또 그 하월시아 대표님께서 말씀하셔서 그 말씀하신 기억이 나서 제가 일단은 요거 요 다른 아이들은 받으면은 물을 한 컵 주라고 말씀하셔서 다 줬는데 요 아이만큼은 제가 어, 안 줬습니다. 왜냐면 뿌리를 이게 그 다육이 뿌리같이 얇은 것도 아니고 뿌리가 되게 굵은데 어, 제가 커팅을 했는데 그 물까지 주면은 날씨는 덥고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요렇게 제가 어, 그냥 심어주고 물 간수는 어, 그냥 국민이들 하는 것처럼 일주일 후에 일 차 간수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 저번에 대몽전도 이렇게 보여드렸었죠. 여기 이렇게 지금 아, 요 아이들이 놀 자리가 없어서 지금 여기 그 테이블 그 저희 소파 옆에 조그만 공간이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전부 보여드렸던 거고, 어, 여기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게 요번에 그 라꾸화분 어, 제가 주문한 게 여기서 짜잔 이렇게 왔습니다. 요것도 여기 이렇게 보시면 보여드릴까요? 여기 그 미아노 비치금이 어, 몽우리만 계속 지우, 지고 어, 꽃을 안 보여주더니 이 아이가 이렇게 폈는데, 그 전에 화분이 너무 작아서 어, 아이들 그 영양이 갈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근데 여기 제 라꾸 화분에는 그 굉장히 그 흙 성분을 독하게 쓰지 않거든요. 어, 되게 그 거의 뭐 흙 배합은 거의 조금밖에 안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자구도 이렇게 나고 있어요. 여기 그 미아노 비치금 요 상태에서 이렇게 자구도 나고 지금 꽃도 이렇게 어, 사랑스럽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 보이실까요? 여기 라꾸 화분. 네, 그래서 어, 너무 작아가지고 요 화분에 그 식재를 해줬습니다. 요 아이도 물은 아직 안 줬네요. 여기도 이렇게 뿌리를 제가 건드려서 어, 조금 더 있다 주려고. 예. 아, 꽃이 여기 빛이 있으니까 그래도 식물등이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보는 게 어, 식물등을 켜주고 하니까 그래도 꽃을 보여줍니다. 몽우리만 이렇게 지어 있다가. 네, 그래서 이렇게 어, 전체적인 샷도 이렇게 한번 담아 봅니다. 어, 이렇게 보고 있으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그 다른 아이들도 너무 맑고 어, 예쁘지만 요 아이, 요번에 데리고 온 아이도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 짜잔, 어머, 헉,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여기 라꾸 화분, 여기 낙엽분 그 색감이 이렇게 초록에 요런 빛이 중간중간 낙엽이 들어가 있는데 요것도 굉장히 예뻐서 어, 여기에 그 피카츄 여기다가 심을까 하고 제가 여기다가 요거를 또, 어, 예쁜 라꾸를 어, 데리고 왔습니다. 어머, 라꾸에 반하면 정말 힘듭니다. <laughs> 여기 이렇게 낙엽분도 여기 그 휘날리는 낙엽분 이렇게 이렇게 그냥 낙엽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 굉장히 섬세한 작업이죠. 이렇게 좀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까요? 낙엽이 굉장히 멋스럽고 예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휘날리는 낙엽분은 어, 없는 것 같아서 이것도 예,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요. 어, 낙엽을 제가 낙엽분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우물 낙엽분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여기 이렇게 어, 색감이 지금 아침 시간이라 제가 드, 그 등을 켜고 이거를 보니까 색감이 제대로 잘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네, 이렇게 이거 일일이 하나하나 다 낙엽을 어, 다 이렇게 섬세하게 이렇게 작업하는 게 이게 보기에는 그래도 굉장히 저희들도 그 그림을 그려, 그려 보면 조그만 거 하나 그릴 때도 집중하게 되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요렇게 그 더군다나 요런 작업은 굉장히 그 힘들 것 같습니다. 근데 요렇게 좀 잘 예쁘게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 짜잔, 낙엽은 좋아하는데 요것도 어 요거는 굉장히 가볍게 나왔어요. 그 라꾸분 치고는. 그래서 이렇게 작은 것도 필요해서 요것도 얘가 제가 어 여기다가 오늘 어제 식재를 하려고 그랬는데 어제 아들들 때문에 식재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오늘 그 빌로붐 아이들 이렇게 심어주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라꾸화분을 어, 한번 보시라고 예, 핸드폰을 켰습니다. 오늘 날씨가 흐리다는, 흐리고 비는 어, 오지 않네요. 그 바깥에 그 노숙 생활하고 있는 빌로붐 아이들, 그 다음에 국민이들 조금 어제 저녁에 물 조금씩 이렇게 좀 자작하게 조금 뿌려주고 자고 싶었는데 어, 태, 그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은 제가 어제 물을 조금씩 간수를 했어요. 빌로붐 아이들. 근데 여기 바깥에 있는 애들은 그 전날 비가 아주 살짝 조금 왔는데 그거 맞았기 때문에 그냥 신경을 안 써준 것 같아요. 어, 여름에 물 간수해야 되는 아들, 아이들도 있고, 여름이라고 무조건 구, 그 굶긴다기보다 아이들 하나하나 특성과 그 성격에 따라서 줘야, 챙겨줘야 될 아이들은 조금씩이라도 챙겨줘서 그 목대가 고사되는 일이 없게끔 그렇게 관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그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응원드립니다. 지금까지 형이와 다육생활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그럼 좋은 시간 보내세요. 안녕.